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어, 여기 음, 이, 이 화분에 초화랑 어, 이게 이제 나리가 있어서 이 너무 복잡해서 이쪽으로 가로 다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화분에 따로 합식을 해서 어, 이렇게 이제 심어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이 있어요. 오늘 또 우리 또 구독자분 오셔갖고 여기 또 빼드리는데 이제 이렇게 빼서 합식을 해서 다른 화분에 옮겨 심어 볼게요. 여러분, 어, 이렇게 뽑을게요. 여기 이렇게 있는데 뿌리가 이거 일 년만 크면 뿌리가 되게 커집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뽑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이대로 이렇게 심을게요. 이렇게 합식으로 어, 여기 같이 있으니까 이것들 때문에 안 되겠네요. 나리 때문에 어, 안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이제 다 뽑아서 이렇게 이제 따로 심어 줄게요. 이 씨가 너무 번식이 많이 돼요. 씨가 번식이 엄청 많이 됩니다. 이렇게 씨가 번식이 많이 돼서 음, 이걸 이렇게 이제 뽑아서 또 다른 화분에다가 이제 이렇게 옮겨 주려고 이렇게 이제 파고 있습니다. 꽃이 요도 이렇게 이제 계속 피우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씨가 번식이 많이 되네요. 그럼 한 해 이렇게 한 해 이 정도 큰 겁니다. 전부 다 꽃을 갖고 있어요. 이 한 해 큰 게 이렇게 꽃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따로 해줘야지 되지. 이것들이 요 치서 이것들이 요 치 갖고 제대로 안 돼요. 꽃이 제대로 안 펴요. 그래서 이제 좀 느리게 이것들만 어, 이렇게 해주고, 해주려고 이제 이렇게 다 뽑아 봅니다. 어, 굉장히 씨가 잘 이렇게 되네요. 작년에 제가 여기다가 많이 흩어놨더니 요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잘 크고 있네요. 어, 초화가 꽃이 피면 굉장히 예뻐서 어, 이제 이렇게 어, 요렇게 팠습니다. 이거를 옮기 심어 볼게요. 초화화를 이렇게 이제 다 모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심으려고 합니다. 이거는 풀분이고, 이 깊어서 여기다가 어, 스티로폴 이렇게 넣었어요. 그래서 넣어서 음, 이거는 마사는 안 넣고 그냥 이대로 스티로폴이 들어갔기 때문에 야생화 흙비비 난 거, 음, 밭에, 밭에 흙을, 밭에 흙을 육십 퍼센트 하고 부엽토를, 부엽토를 이십 퍼센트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음, 또 이것저것 야생화 흙, 음, 하원에서 가져온 야생화 흙은 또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재활합니다. 재활 이십 퍼센트 재활하고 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재활합니다. 그 재활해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부엽토가 이십 퍼센트 들어갔기 때문에 부엽토가 이십 퍼센트 이렇게 들어가서 이 부엽토입니다. 부엽토가 이십 퍼센트 들어갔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이게 이제 초화가 거름을 좀 줘야지 꽃이 이렇게 많이 피기 때문에 거름을 좀, 음, 부엽토를 이십 퍼센트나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초화 꽃이 피고 있어요. 벌써 일 년 된 게, 어, 요렇게 큰데 한 해만 잘 키우면 되게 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씨가, 씨가 떨어져서 와우, 이렇게 기품을 줍니다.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많은 개체수를 이렇게 늘립니다. 얼마나 기특한지. 초화가 꽃도 예쁜데, 어, 이렇게 이제 식구를 이렇게 많이 늘립니다. 굉장히 예쁜 짓을 하지에. 굉장히 예쁜 짓을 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꽃이 이렇게 막 피면서 이게 일 년만 키우면 엄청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화가 이렇게 예쁜 줄은 몰랐어요. 처음에 내, 어, 삼지포에 구독자님께서 뭐 사천바에소를 하고 막교환하자 이래서 <laughs> 사천바에소를 하고 막교환을 했더니 어, 초화가 씨를 이렇게 많이 씨가 나서 색, 자골 새끼를 이렇게 많이 늘리네요. 완전 초화와 부자입니다. 부자. 너무 잘 돼요. 너무 잘 돼요. 이제 이 덩어리를 이대로 이렇게 넣어주고, 이게 또 겨울에 노지가 월동 그대로 되잖아요. 노지 월동이 그대로 되니까 얼마나 기특해요. 어, 나는 이게 처음에 어, 죽은 줄 알았어요. 아니, 삭이 없어요. 없고 그냥 아이고 죽은 줄 알고 그냥 그래도 막, 어, 안에다가 그냥 넣어놨더니 그 주신 분이 죽은 게 아니다, 살아난다. 어, 겨울에는 아무것도 안 보인다, 없다 그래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그냥 놔 봤죠. 그랬더니 진짜 겨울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겨울에. 근데 이제 봄이 되니까 이제 새싹이 나는 거예요. 이 흔적이요. 흔적도 없을 정도로 없어요, 겨울에는. <laughs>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조화가 굉장히 예쁜 짓을 합니다.
음, 참 많이 내가 드렸습니다. 여기저기 이거를 너무 많이 돼갖고 씨가 많이 나서 여기저기 많이 들었습니다. 이거를 너무 잘 돼요. 제가 씨 많이 받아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여러분. 한 해 키우면 대품이 됩니다. 한 해 키우면. 이거 일 년생이, 이 일 년생이 벌써 봐라 일어나면서 이렇게 커요. 이렇게. 이렇게 큽니다. 그리고 꽃에 바로 딱 같이 올라오면서, 꽃에 같이 딱 올라오면서 이렇게 예쁩니다. 너무 번식이 많이 됩니다. 초화가 번식이 엄청 많이 됩니다, 여러분. 아유, 가득하겠습니다. 초화가 이렇게 많은 번식을 합니다, 여러분. 진짜 예쁜 짓을 합니다. 너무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요. 초화 부자 됐습니다. 얼마나 씨가 많이 떨어지고 잘 되는지 기특합니다. 올해는 좀 이렇게 해서 어, 내년에 씨를 많이 받아 놓을게요. 받아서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포트 포트 심어 볼게요. 아이고, 이건 뿔라져 삐네. 아이고, 아까워라. 이거는 뿔라져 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똑 뿔라졌습니다. 노지 너무 잘 되니까 뜰 안에서 그대로 되니까 좋고 화분에서도 너무 잘 되고, 음, 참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꽃도 얼마나 예뻐요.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심었어요. 이제 이렇게 심었고, 이렇게 심었고, 빈카 마이너인데, 빈카 마이너를 여기다가 이렇게 삽목을 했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삽목을 두 개를 했는데, 영상이 없어서, 영상이 제가 한다고 했는데, 어, 영상이 어, 잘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 빈카 마이너를 너무 이것도 잘 살아줍니다. 최고로 잘 살아줍니다. 요렇게 요, 요거는 여기 하나, 이거는 여기서 죽은 가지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자르고, 여기서 이거 한 마디, 두 마디, 원래 여기 해도 돼요. 근데 너무 작으니까 여기 두 마디에서 이렇게, 이렇게 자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어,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냥 꼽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꼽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 여기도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자르고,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꼽아주면 돼요. 이렇게 엄청 이것도 잘 자라줍니다. 뭐 딱 땅에 닿는 순간에 뿌리 내립니다. 이것도 이렇게, 어, 땅에 닿는 순간에 이렇게 뿌리 내, 내리기 때문에 굉장히 잘 돼요. 어, 여기랑 이렇게 두 개를 했어요. 두 개를 했는데, 어, 이게 영상이 잘 못 됐더라고요. 잘 못 돼 갖고, 그래서 내가 다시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이렇게, 어, 풀분에다가 두 개를 이렇게 했어요. 이거, 이거 초화화, 초화화 이렇게 꽃이 꽃봉오리 있는 거를 여기다 이렇게 옮겼어요. 이렇게 이제 합식을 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제가 이제 이거 씨를 많이 받아서, 어, 내년에는 또 나눔 할게요. 이거 씨를 많이 받을게요. 굉장히 씨가 잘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심어 보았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시고 늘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